지적도상에 도로가 존재하는 땅입니다. 폭 6m, 7m 정도의 농수산부 소유의 농사를 짓지 않는 농지일 경우에 토지 이행 강제에 대한 부분인데요. 반갑습니다. 김해장유경매학원입니다. 2020년 2월 7일 일요일입니다. 2월 8일 내일 입찰 물건인 전남 영암군 미암면 신안리에 있는 토지 임장을 나왔는데요. 이 땅은 특이하게도 현황상으로는 도로가 없는 듯이 보이나 농수산부 소유의 도로가 존재하는 땅입니다. 즉 현황상은 도로가 없어도 지적도상에 도로가 존재하는 땅입니다. 도로에 접한 땅이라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매력이 있는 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현황상의 도로가 지적도상에 폭 6m, 7m 정도의 농수산부 소유의 땅이라는 겁니다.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보고 계시는 땅입니다. 이 땅은 특이하게도 550평 정도 되는 땅인데 지분 2분의 1 정도가 경매가 나온 상태고요. 지분 경매입니다. 지금 사용 현황을 보니까 여러 명들이 그냥 그렇게 경계를 무시하고 땅을 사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땅을 낙찰받았을 때 좋은 점도 있는데요. 요즘 특히 어려워들 하시는 농사를 짓지 않는 농지일 경우에 토지 이행 강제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분 경매인 장점 중에 하나가 사실은 농사를 짓지 않아도 누군가는 농사를 짓는다라는 겁니다. 투자 목적으로 하신다면은 오랫동안 보유하실 때 토지 이행 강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제재는 없다라는 것이 장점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경계를 확인을 할 수는 없는데요. 현황상으로는 정확한 도로가 아니지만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농수산부 소유의 도로로 되어 있는 땅이라는 겁니다. 만일에 사비를 들여서 도로를 만든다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지자체를 통해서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우선 경계는 확인할 수 없지만 땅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실제로 도로와 접한 부분, 땅의 시작점입니다. 둘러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올라가기 너무 힘들다. 땅의 북쪽 끝자락에서 바라본 전경인데요. 멀리 철도 공사를 하고 있는 부분이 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도로와의 관계에 있어서도 현재 땅의 입구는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토지 경계가 확인이 안 된다는 것은 아쉬운 사실인데요. 내일 입찰 여부와 입찰 가격 결정은 오후에 더 고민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